안녕하세요. 10분 밥상입니다. 하루 종일 바쁘다 보면 가끔 밥 준비하는 것도 귀찮아지죠. 그래서 저는 냉장고에 있는 것들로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하곤 해요. 먼저 브로콜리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브로콜리는 이대로 먹기는 힘드니까 데쳐야 되는데 데칠 때 소금 한 꼬집 넣으면 맛이 더 좋아진답니다. 브로콜리는 저칼로리 식품이고 섬유질이 많아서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에도 참 좋아요. 브로콜리를 데치는 동안 냉동실에 있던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에 돌려놓을게요. 다른 야채들도 씻어뒀어요. 자, 이제 담아볼게요. 브로콜리, 그 다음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는 칼로리가 낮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집에 항상 준비해두는 구운 계란. 구운 계란은 고단백이라 아침에 간단한 식사로 자주 먹는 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닭가슴살 먹기 힘들었는데 스팀 닭가슴살을 만나고 나서는 정말 좋아졌어요. 이렇게 각자 본인의 입에 맞는 닭가슴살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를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냉장고 속 재료들로 한 끼 준비가 끝났어요. 여러분도 더운 여름 밥 준비하기 귀찮을 때 간단하게 차려서 드셔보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